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킹닥터스 토닥입니다.
도닥입니다.
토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다른 사람을 조종하기 위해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수법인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라이팅 용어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전 나르시시스트의 가스라이팅, 바람 피울 때 어떤 모습인가 영상에서 말씀 주셨던 것 같은데 단어의 기원이 옛날 영화라고 하셨었죠.
음.
원래 연극이었다가 영화화된 천구백사십 년대 영화 가스라이트에서 기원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영화에서 남편이 옛날식 가스등 불 밝기를 부인 몰래 반복적으로 올렸다 내렸다 해요. 그러니까 부인이 그래서 남편한테 가스등 밝기를 당신이 바꿨냐?
음, 음.
하고 물어보는데 남편은 나는 그런 적
음.
음, 음, 음.
없다. 불의 밝기는 차이가 없다. 네가 잘못 보는 거다.
음.
라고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죠. 부인은 점차 아무도 가스등을 조절한 적이 없는데 왜 자꾸 가스등 밝기가 달라지지?
음. 음.
아, 내가 잘못 보는 건가? 아, 내 정신이 이상해지는 건가?
음.
스스로 계속 의심하다 결국 정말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겨버리는 그런 슬픈 내용의
음. 음.
음.
영화입니다. 그래서 결국 상대방을 가스라이팅 한다는 것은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이나 인지하고 있는 현실적인 상황이 마치 잘못된 것처럼, 사실이 아닌 것처럼 느끼게 해서 상대방을 혼란시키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상대방이 생각하고 느끼게끔 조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의 반복적이고 교묘한 가스라이팅에 당한 사람들은 내가 느끼는 감정들이나 생각들이 아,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음.
음, 음.
아, 내가 착각하는 건가? 너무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사실 그 영화 주인공도 결국 정신 이상이 온 것처럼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미치고 팔짝 뛰죠.
음.
그런 사람들은.
음, 음.
제 환자분 중에서 나르시시스트 부모 밑에서 성장한 환자분이 계신데 오빠가 골든차일드고 제 환자가 scapegoat였어요.
음.
Scapegoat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저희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부모는 모든 거를 그냥 오빠 위주로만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빠는 물건도 제일 좋은 것만 사주고 고액 과외도 오빠만 시켜주고 잘못해도 혼내지도 않고 조금만 잘해도 네가 최고다 이러면서 과한 칭찬이 막 나가고 모든 집안의 스케줄이 다 오빠 위주로만 돌아가고, 그런데 제 환자는 잘해도 너 더 잘해야지 이러면서 채찍질하고 실수하면 못났다 오빠 반만 해라 이렇게 비난도 하고, 물건도 막 전자기기 같은 거 그런 오빠가 쓰고 남은 물건을 물려받기만 하고, 과외도 시켜달라고 하면 학원 열심히 다니면 다니지 무슨 과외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용돈도 오빠가 똑같은 나이 때 받은 것보다 절반 정도만 받고, 그래서 하루는 제 환자가 참다 못해서 가족들이 다 같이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왜 엄마 아빠는 우리 둘을 이렇게 차별하냐, 너무 서운하고 정말 마음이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부모님이랑 오빠가 야, 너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음. 음.
왜 그렇게 느끼는지 이해가 안 된다. 너 피해의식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동생이 오빠가 잘 되기를 바래야지 질투나 하고 마음이 못돼 먹은 거 아니냐? 너도 똑같이 잘해줬다. 오히려 여자라서 더 귀하고 조심스럽게 다룬 것을 어떻게 차별이라고 느낄 수가 있냐. 네가 너무 속이 좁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제 환자를 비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 환자가 한동안 아, 내가 진짜 예민한 건가?
음,
아니면 내가 정말 피해의식이 심한가? 뭐 질투심이 지나친 건가? 속이 좁은 건가? 오빠에 대해서 이렇게 느끼면 안 되는 건가? 한동안 자기 자신을 엄청 깎아내리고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도 되게 혼란스럽고 마음이 너무 오랫동안 괴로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스스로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평가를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진짜 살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결국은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환자를 완전히 가스라이팅 한 거고 제 환자분이 거기에 넘어간 게 된 거죠.
그래서 가스라이팅은 정말 정서적인 학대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만큼 당하는 사람한테는 가혹하죠.
음.
음.
그러니까 지원쌤 환자분의 경우 부모가 수년간 그런 식으로 자녀를 대했으면 당연히 마음이 너무 괴롭고 서럽고 억울하고 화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런데 부모는 오히려 아, 너가 이런 감정을 지금 느끼는 거는 잘못된 거다.
음.
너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다. 라고 당사자의 감정을 완전히 부정하고 묵살해버리는
음.
음.
거잖아요. 그래서 가스라이팅에서 자주 나오는 멘트가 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거예요.
음.
그래서 만약 이 멘트를 누군가가 나한테 이렇게 한다고 하면 어, 저 사람이 나를 가스라이팅 하려는 것은 아닌지 주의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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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음.
그럼 나르시시스트들이 자주 쓰는 가스라이팅의 또 다른 경우는 아예 진짜 있었던 상황을 부정해버리는 경우예요.
음, 음, 음.
음.
실제로 <laughs> 일어난 일인데 나르시시스트는 어, 그런 일 없었어. 너가 잘못 기억하는 거야. 이러는 거죠. 승현쌤, 예전에 근무하셨던 그분 생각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때 같이 일하는 동료가 완전 나르시시스트였는데 같이 일하는 이제 업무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업무 분배에 있어서 분명히 이 업무는 본인이 하기로 해놓고서는 나중에 보면 그 업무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당신이 이 업무를 맡아서 하기로 하지 않았냐 했더니 아니라고 이제 막 오리발을 내밀면서 아, 승현쌤 기억력 좋은 줄 알았는데 요즘 컨디션 안 좋아요? 어, 남자친구랑 헤어지더니 집중력이 좀 떨어졌나 보다. 일을 좀 체계적으로 <laughs> 일을 좀 체계적으로 메모도 남기면서 하시는 건 어떠세요?
너무 재-, 죄송해요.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음.
아니, 그렇게까지 했단 말이야?
음.
음.
<laughs> 그런데 실제로 제가 그때 남자친구랑 그 예전에 <laughs> 정신과 의사 언니들이 절대로 안 만날 남자 유형은 이 영상에 나왔던 그 남자친구, 어, 그분과 제가 헤어진 상태였었거든요.
음. 그분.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내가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기억을 못하는 건가? 본과 사를 좀 구분해야 되는데 아, 내가 남친과의 이별 때문에 일하는데 이렇게 지장을 받는 건가?
음.
아, 내가 멘탈이 이렇게 약했나? <laughs> 이렇게 스스로를 막 의심하고 깎아내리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조금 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일을 했고 실제로 그 나르시시스트 동료가 하라고 한 것처럼 제가 노트에다가 다 꼼꼼하게 적어뒀어요.
어.
그런데 그 이후에도 몇 번 이런 경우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하기로 한 일인데 분명히 근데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제가 막 이제 제 노트까지 이제 보여주면서 어, 이거 맞지 않나요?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메모 잘못 남긴 거 아니냐 이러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이제 그때 이후로 아, 이 다음부터는 이 사람과 엮일 일은 무조건 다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이메일이나 문자나 카톡이나 이런 걸로 좀 조심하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제가 이제 모두 다 전자문서로 남길 수 있는 증거를 남길 수 있는 것들로 이제 일을 하다가, 근데 또 어떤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구두로 그 자리에서 업무에 대해서 이제 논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땐 정말 대화를 녹음을 하고 싶더라고요.
진짜.
<laughs> 나중에 그 사람이 오리발 내밀면 제가 그 내용, 녹음 내용 틀어주고 내 말 맞다는 거를 이제 확인시켜줄 정도, 그렇게 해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답답하니까 결국 녹음을 못했어요.
어. 음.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좋은 포인트예요. 왜냐면 내가 누군가와의 상호작용에 있어서 내가 어떤 형태로든 증거를 남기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긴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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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게 녹음이 되었든 메일이나 문자로 소통을 해서 반드시 기록을 남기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든, 근데 그런 게 들면 아, 내가 그 상대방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있다고 여러 전문가들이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시어머님이
음.
음.
완전 최강 나르시시스트인데 항상 친구한테 뭐 이것 좀 해라, 저것 좀
어.
음, 음, 음.
해라, 뭐 이거 처리해라, 부하직원처럼 지시를 주시는데, 또 친구가 그래서 뭐 시키는 대로 했는데 뭔가 일이 좀 잘못되거나 그게 좀 잘 안 되면 어, 내가 언제 너한테 그렇게 하라고 했냐, 네가 내 말을 잘못 이해한 거다,
음, 음, 음. 음.
음.
음.
너가 생사람 잡는구나,
음.
음.
이렇게 여러 번 얘기를 이제 하셨다는 거예요.
음.
친구 폰이 아이폰이라 통화 녹음이 안 돼서 그래서 이후부터 이제 시어머니 전화가 오면
음. 어.
음.
일부러 아, 애 때문에 전화가 어려서
음, 음.
어.
전화 못 받았어요. 톡으로 좀 남겨주세요.
음, 음, 음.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시어머니는 뭘 시켜야 되니까 답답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기다리다가 이제 톡으로 야, 이걸 하라고 지시사항을 보냈는데, 근데 또 그 이후에 시어머니가 과거에 자기가 시킨 일에 대해서 다른 소리를 하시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이제 우리 친구가 우리 톡 검색하기 있잖아요.
카톡, 카톡. 어.
음.
그 단어 검색하기를 해가지고 거기 딱 찾아서 댓글 형태로
단어.
음.
어머님 지난번에 이렇게
<laughs>
<laughs> 음.
남겨주셔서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음.
라고 답을 남기니까
어.
음, 음.
말을 못하는.
이제 좀 상황이 조금 잠잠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또 다른 가스라이팅 형태는 원래 주제와 상관없이 대화를 자신한테 조금 유리한 쪽으로 돌리는
음.
음, 음.
가스라이팅이에요. 아, 저도 진짜 여러 번 당했는데 최근에도 한번
음. 음. <laughs>
음, 음,
당했는데, 안 그래도 제가 이 제 최근 상황을 얘기하면서 지원쌤한테 얘기했더니
음.
어.
지원쌤이 아, 이거 진짜 제 환자분이랑 되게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음, 음.
음.
하면서 케이스를 얘기를
얘기를 했었죠.
음, 음.
어.
해주셨는데 나눠주시죠.
약간 좀 케이스는 좀 다르긴 하지만 제 환자분 중에 남편과의 불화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진료를 보러 오시는 분이 계신데, 남편이 예전부터도 좀 되게 자기중심적이고 감정 조절도 좀 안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는 했었지만 막 이렇게 두드러지진 않았는데, 오히려 본인 사업이 되게 잘 되면서 돈을 많이 막 벌기 시작하면서 거만해지고 부인인 자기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고, 결혼하고 너 몸매가 너무 망가졌다, 나이 들어 보인다 막 그렇게 얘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고 새벽에 들어오는 경우도 잦아지고 환자분도 사실은 워킹맘이라서 아이들 케어를 같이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인데 남편이 가족에게 너무 무심해졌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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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자주 다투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제 환자분이 여러 번 이제 둘 사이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는지 남편에게 대화를 계속 시도를 했는데, 대화를 하다 보면 자꾸 대화의 주제가 다른 쪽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남편이 거의 전날 외박하다시피 밤 늦게 거의 막 새벽에 일찍 들어와서 제 환자분이 다음 날에 아니, 당신 아무리 친한 친구들 만났다고 해도 이 시간에 들어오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내가 좀 늦었어. 근데 너 요즘 일한답시고 살림 이따위로 해도 돼? 뭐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음.
그리고 애들 저녁 반찬 너무 부실하더라. 애들 공부는 잘 챙기고 있는 거야? 성적이 많이 떨어졌다던데. 너 얼마나 번다고 계속 집을 비워? 애들 예민한 나이인데 신경 좀 더 쓰는 게 어때? 이러면서 환자가 평소에 이제 워킹맘이니까 아이들이랑 시간을 충분히 보내지 못해서 느끼는 그런 죄책감이 있잖아요. 그런 되게 취약한 부분을 공격하는 대화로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대화의 시작은 남편의 술 문제 때문에 시작이 됐는데 결국은 대화의 끝이 이 환자분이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로 끝나고, 그 환자분이 오히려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고 시인하는 쪽으로 됐다는 거예요.
음, 음. 아, 정말 실제 그 사례를 듣고 보니까 나르시시스트의 가스라이팅은 너무 무섭기도 하고 또 상대방을 괴롭히는 수준이 진짜 정서적 학대네요, 학대.
음. 맞아요. 음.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런 가스라이팅을 작정하고 하는 건가요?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 사람을 완전 속여서 혼란해줘야지 이렇게 마음 먹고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요. 매번 이렇게 할 말을 계획하고 상대방을 가스라이팅 시키는 것도 일일 것 같아서요.
<laughs> 본인도.
어.
음.
<laughs> 사실 아닌 거짓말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해서 본인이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리는지.
좋은 질문인데요. 뭐 의식적인 부분과 무의식적인 부분이 막 섞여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어느 정도 자기가 이게 거짓으로 얘기한다는 인식은 어렴풋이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승현쌤 과거 그 일미료도 동료도 아마 어떤 경우에는 아, 이거 원래 내가 하기로 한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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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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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생각하면서도 그냥 막 승현쌤을 대놓고 탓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또 많은 경우에는 이런 가스라이팅이 무의식적으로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핵심 감정은 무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무능감, 부적절함,
무능감. 음.
음, 음, 음.
음.
불충분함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감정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정말 <laughs> 목숨 걸고
어.
음.
필사적으로 노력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막 과대성도 막 난 잘났어 이런 것도 무능감에 대한 방어라고 얘기를 좀 드렸었잖아요.
음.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 자신에게 무슨 잘못이 있다고, 자신이 실수했다고 인정을 하게 되면 결국 자신이 뛰어난 이런 과대한 사람이 아니라는 의미가 되겠고, 그로 인해서 이런 무능감들이 엄청 자극이
음. 음.
음.
되겠죠. 그런데 이제 나르시시스트들은 이제 자존감이 낮다 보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는 인식이 바로 내가 부족한 존재라는 생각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음.
음.
자기 잘못을 다른 사람한테 무의식적으로 계속 돌리는 거예요.
음.
음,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이건 네 잘못이야.
음.
나는 대단한 파워풀한
어.
음.
사람인데 오, 무슨 잘못을 할 리가 없지.
없어.
뭐 이런
음, 음.
음.
식으로.
음.
그리고 정말 본인도 그렇게 너무 믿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실제로는 이 잘못을 한 현실을 막 부정하면서 상대방이 잘못을 한 현실을 만들고 싶은 거고, 상대방도 나르시시스트 당사자가 믿는 현실을 믿게끔 지속적으로 거짓말하고 조종하는
음. 음.
음, 음.
거죠.
음.
그래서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수단이 가스라이팅이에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의식적인 부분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필사적으로 자신이 믿는 거짓 현실이 진짜 현실이 되게끔 본인이 상대를 조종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무능감은 나르시시스트의 마음속에 항상 존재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르시시스트는 이 과정을 평생 반복하는 거예요.
음.
이 가스라이팅 하는 이
음.
음,
과정을. 그래서 남들은 돈 주고 시켜도 하라고 하기 어려운 이런 가스라이팅은 이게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자신의 이렇게 일부처럼 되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삶의 일부가 되는구나.
음, 음.
음.
마치 숨 쉬는
어.
음.
행위처럼. 그런데 자기가 밥 먹듯이 하는 이런 가스라이팅이 상대방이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 거는 전혀 고려하진 않죠. 남에게 주는 고통은 학대 수준인데.
음, 음.
근데 왜냐? 공감 능력이 없고 자기는 그 어떤 행동도 해도 된다.
음, 음.
남에게 상처 주는 행동도 해도 된다. 이런 특별한 그런 자격이 스스로에게 있다고 믿는 그런 부류니까요.
음. 아, 네. 이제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저도 좀 더 자세히 알게 된 것 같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통해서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야지 실생활에서 저희들이 가스라이팅에 당하지 않고 잘 피해갈 수 있으니까요.
음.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유익한 영상들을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토킹은 여기까지 토닥입니다.
토닥입니다.
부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